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왕산리에 위치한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단지 조성이 정말 끝내줍니다. 매매가는 2억 9,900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 금액은 저희가 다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 용기 내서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 이 집의 주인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장점을 딱 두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대단지로 단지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주차도 세대당 한 대에서 1.5대가량 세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거실 전망이 정말 뻥 뚫려 있어요. 바로 멀리 보이는 경안천까지 한눈에 다 바라보실 수가 있으니까 전망 좋은 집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왕산리 입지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일단 초등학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광역 버스 정류장, 도서관, 마트, 웬만한 편의시설들을 다 도보로 누릴 수가 있습니다. 간략한 소개는 이쯤 하고 빠르게 집 보고 오실게요.
네, 오늘 보여드릴 빌라 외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왕산리의 대단지로 형성되어 있는 빌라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한 대 지정주차가 가능하고요. 이면 주차 이용하시면 세대당 1.5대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정말 신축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집 어떤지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먼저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 공간이고요. 이 집은 그냥 쉽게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신축이에요. 거주 기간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그리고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냥 신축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채광이 굉장히 굉장히 훌륭하고요. 거실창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굉장히 멋진데요. 동간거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던 분들은 이 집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뻥 뚫린 view를 평생 가져가실 수 있는 평생 조망권이에요. 네, 이제 주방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주방 역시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고요. 왼쪽으로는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광파 오븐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조 개수대와 그 다음에 세탁기, 건조기 놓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방의 풍경은 이 정도고요.
이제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방에는 기본적으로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고 제가 앞서서 말씀 못 드렸는데 거실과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씩 부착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 이렇게 공간이 또 있는데요. 왼쪽으로는 붙박이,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화장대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안방 화장실도 역시나 세련된 인테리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에도 이렇게 안쪽으로 시스템장을 만들어 놨어요. 이 집은 잔짐이 많거나 옷이 많은 분들에게도 제격인 매물입니다. 이제 공용 욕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공용 욕실 깔끔하게 쓰셨고요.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도 거실과 같은 view를 공유하기 때문에 view가 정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왕산리에 위치한 그냥 신축이라고 불러도 무방한 깔끔한 빌라 보여드렸고요. 이 집이 마음에 드시면 상단의 연락처로 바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